세럼이기 때문에 수분 채워주면서 안에서 수분 광 챙겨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톤업 효과, 거기다가 물광 효과, 거기다가 화사함 효과까지 챙겨가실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럼과 선크림의 다른 점은요. 동일하게 핑크 톤업 챙겨가실 수 있는데 다른 점이라고 말씀드리면 약간 조금 더 건성이신 분들, 조금 더 수분감 챙겨가고 싶다 하시면은 선크림을 챙겨주시면 되고요. 저는 완벽하게 수분만 챙겨가고 싶어요 하신다면 선세럼을 선택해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오늘 공동으로 구성으로 준비해놨습니다. 두 가지 모두 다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바르고 나서 만족하시는 걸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수분감을 가득 넣어주고 물광 뿜어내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세럼 같은 경우에는요. 얼굴에다가 발라주고요. 메이크업 위에다가 하고요. 그리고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목에다가 발라가지고 목 톤까지 맞춰줍니다. 그거 아시죠? 얼굴에다 화장 열심히 했는데 목이랑 이렇게 달라가지고 톤업 크림 목에도 발라야 되는 거. 저희 제품 목에다 발라도 너무나 촉촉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고요. 목에 생긴 주름들, 얼굴에 생긴 주름들도 다 수분 부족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수분감 가득 넣어놓은 제품, 선세럼과 선크림 제품 준비해놨고요. 일승 저렴이 느낌인가요? 사용한 궁금스라고 해주셨기 때문에 얼굴에다가 또 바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손에다가 발랐을 때는 확실히 수분감 안쪽에다가 뿜어져 나오면서 거기다가 촉촉하게 챙겨가죠. 끈적임 없이 보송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얼굴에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톤업 효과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는지 얼굴에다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줌카메라로 잡아주시면은 살짝쿵 얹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은 선세럼과 선크림 구성 제품이고요. 두 가지 제품 선택을 하셨을 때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면서 추가로 저희 할인 쿠폰까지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얼굴에다가 보여드릴까요? 자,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얼굴은요, 지금 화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 선세럼 발라놨고요. 거기다가 그 위에다가 메이크업을 살짝 얹어놓은 상태인데 여기다가 한번 얹어볼게요. 이게 선세럼 흐르는 제형이기 때문에 손에다가, 손에다가 살짝 짜서 요거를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바로 얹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살짝 조금 더 밀착 챙겨가고 싶다 하신다면 스파츌라 같은 걸로 발라주듯이 한번 손등에다 덜어내고 그 위에다가 한번 덜어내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발라놓은 상태에서 보셨을 때 피부톤과 유사한 핑크 베이지 색상이에요. 그래서 이걸 발라냈을 때 회기 도는 느낌, 혹은 발랐을 때 들뜨는 느낌, 혹은 발랐을 때